반갑습니다. 오늘은 공포영화 볼 거예요. 큐 앤 에이 때 공포영화를 되게 싫어한다고 했잖아요. 최근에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비상대책으로 공포영화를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영화는 잠이라는 한국 영화고요. 컨셉은 잠잘 때마다 사람이 약간 성격이 다른 사람이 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볼게요. 뭐야?
누가 들어왔어?
아, 죽는 수가 있어. 난 왜 저런 샷이 싫지?
후추.
아, 왜 저기 있어? 아침이에요, 아침.
이 층에 새로 이사 왔어요. 다른 게 아니고요. 새벽만 되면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어떨 땐 비명 소리도. 비명?
비명 소리?
누가 들어와?
나 어떻게 알아?
아, 누가 들어왔어? 아, 누가 들어왔어? 그거 대사야.
그만 그만.
왜 이래? 아, 아, 아. 아, 씨. 아, 말려! 상처 나 있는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 내가. 핏자국이 쿵쾅대는 소리, 층간소음. 일어났었네. 쟤 왜 쫄았어? 뭐야? 쌉! 아, 잔다. 그래, 씌워. 씌워 불어. 어, 씨! 일어났어. 뭐 하는데? 뭐 먹는데?
오빠.
어? 아, 뭉티기를, 어? 어머야, 어머, 어머? 짐승이네, 저거. 눈 봐.
쏠 수 있어?
후추야. 후추야. 후추야, 아니야. 후추, 튀어. 후추야. 저러고 자. 앉아. 뭐. 어! 아, 왜? 아, 그렇게 먹어놓고 뭐 하는데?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까지 줬다 뭐 그런 거야? 왜 저래, 진짜. 아니, 근데 문제가 계속 다른 돌발 행동을 하니까. 그래, 무당 불러야지.
부당.
아, 뭐 불러야지 뭐 어떻게 방법이 있어. 꼭 저런 거 처음 해봤을 때는 안 붙여요.
아, 됐어. 아, 이게 그만해.
아, 좀 붙여 그냥. 아,
이런데 돈 좀 쓰지 마. 이런 거 돈 적도 없으면.
아, 돈 써야. 아, 비상식적인 행동이잖아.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수면 중에 걸어다니.
내가 볼 때 저거 렘수면 아니야. 이런 영화 특이 무조건 정상적인 방식으로는 될 수가 없어요. 아, 저 닥터 프렌즈 절대 도움 안 돼요. 파묘 프렌즈 불러야죠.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안전한 건 다 했어요. 내가 볼 때는 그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무당이 준 거 해야 돼. 뭐야? 된 거야? 아, 잠깐만, 이거 뭐 불안해. 나가봐. 후추 살았어? 아, 진짜, 진짜 보기 싫어요. Do not open that. 아, 근데 후추 죽을 것 같았어. 그러니까 붙이라니까 진짜. 아기를 낳아요. 아, 이제 근데 <laughs> 아기도 불안해. 아기한테 뭔 짓을 하려고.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지금 이건 무당이 답이라니까요.
포기해서 쉬운 거야.
무당이. 그냥 이, 이걸 해야 돼, 이거를.
인사해야죠.
어, 아까 그 사람이네? 아니, 저 집 왜 이렇게 이상하지? 아닌가? 아, 저, 아, 저긴 아닌가? 모든 게 수상해버리네. 아, 밤이다, 문제는.
<laughs> 제가 튀어. 튀어. 잔다. 잔다를 수면제도 먹었네. 아, 저 계속 먹으면 안, 안 되지 않나? 광기가 되고 있어요. 광기가. 이제 막 애기도 움직이나 혹시? 대피를 하네. 뭐지? 샷이 왜 졌다고지? 종소리가 났어. 종소리가 나. 제발.
Do you wanna build a snow?
어떻게, 어떻게? 한 번 더 온다. 무조건 한 번 더 온다 이거. 열지 뭐해? 어? 시야를 안광이 없어졌어.
는 좀 일러요.
아, 병원장도 불쾌해 그냥. 그냥 다 불쾌해 그냥. 불쾌한 골짜기 영화예요 그냥.
내 집을 더 두고 지켜보죠.
불쾌 불쾌 열매야.
답답하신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의사 사이코패스야 이거.
이 렘수면 환자마다 격차가 있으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한다는.
아, 뭔 놈의 격, 격차는.
여기서 담배 피면 안 되는데.
아우, 정말 재수 없어가지고 진짜. 하고 지는 담배를 펴요. 뭐 하자는 거야? 싸우자고? 자물쇠까지 걸었습니다. 아니, 무서워서 킨 게 아니고요. 너무 어두워서 제가 얼굴이 안 보이니까.
아니야.
드디어 무당이 왔어요.
아, 이쪽은 저 우리 딸.
근데 씨, 얼굴이 왜 저러냐? 귀신 탐지기.
남자 둘을 데리고 사네?
원 플러스 원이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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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니, 무당이 더 무서운데?
조용히 살고 싶다. 너랑만 단둘이. 절대 안 쫓아내면 진짜 그렇게 될 거야. 빙의굿을 하려면 이름을 알아야 돼. 찬찬히 생각해봐. 방에 두 개, 거실에 하나. 안 보이게 숨겨놔.
우리한테도 엄청 뭐라 그랬잖아. 밑에 층 할아버지.
밑에 층 할아버지? 지금 상황에서 돌아가실 만한 건 그 할아버지밖에 없지 않아 그러면?
잠깐 들어오실래요? 커피라도 한 잔?
좀 잘 살펴봐. 저기 뭐 있을 수도 있어. 어? 뭔가 있어 지금.
여기 이사 오시기 전에 할아버지 한 분이 사셨는데.
우리 아빠인데.
I got you. 딱 잡았네.
할아버지 죽었는데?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밤이 되었습니다. 에이, 안 일어나지. 안 일어나지.
내 딸 죽일 거예요? 내 딸 죽일 거예요?
아무 일도 없었네. 잠깐만. 침대 밑 혹시 숨겨놓은 데 아니야?
나 일어났어, 문 열어. 아유, 침대 밑에 이거 왜 붙여놨어 이거.
아, 잠깐만.
이걸 왜 떼! 이거 붙이고 여기 앉아서 오빠 자는 거 쭉 지켜봤는데
쭉 지켜봤다고?
남편분, 지금 그걸로 싸우실 때가 아니에요. 잠깐만. 너무 많이 잤다.
오빠 하윤이는?
뗐다. 뗐다. 와, 저 미친 꿈이야? 꿈이 아니, 아닌데 진짜 없네 애가? 진짜 아니.
너 괜찮아? 도, 도, 도.
아니, 저게 귀신 아니에요?
하지 마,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아, 뭐? 남편분은 뭔 죄냐? 일어났더니 강아지 죽어있고, 일어났더니 아내가 갑자기 자기가 끓인 소고기 꼬리곰탕 엎은 다음에 칼로 자기 죽이려고 하고 있고, 사실상 샌드백이에요.
수면 단계에서 각성이 많았는데.
아이, 저 의사 싫어. 아, 저는 저 인자한 미소가 너무 싫어요. 네, 안심하셔도 됐습니다. 이게 너무 싫어요. 뭘 봐, 이씨. 아, 스웻! 뭐예요? 왜 그래? 정신병이야. 아, 저건 귀신이 더 무섭겠다.
당황스럽지.
알고 있네. 아, 너무 기괴해.
나 오늘 병원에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 이제 다 끝났다니까. 뭘 자꾸 들어보라는 거야.
내가 지금 얘기해주려고 하잖아!
아, 대학생도 아니고 뭐 피피티를 발표해?
일주일 내 마이너스 일주일.
어머니, 막 수학을 하네.
밑에 집 할아버지가 죽은 날이 시월 팔일이야. 열흘 안에 천도 못하면 귀신 된다고. 할아버지가 죽은 날이 시월 팔일 플러스 열흘 시월 십팔일.
와.
오빠가 처음 그러기 시작한 날이
아, 근데 솔직히 집을 저렇게 개판으로 만든 다음에 저걸 보여주면 나도 안 믿을 거.
시월 이십오일.
뭐예요 저거. 아, 파워포인트 좀 잘 좀 만들어줘.
라고 말했어.
아니 그걸 대화 대사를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뭐야, 사람을 불안하게 해.
그러니까 내 안에 귀신이 들어왔다 이거네.
그랬다 이거야.
내 아내 할아버지?
기접한 사람, 그리고 기접한 사람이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알아? 기력을 되찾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다는 거야.
별거 다 먹었잖아.
근데 그렇게 기력을 되찾은 귀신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원한을 갖기 시작한다는 거야. 할아버지가 우리한테 무슨 원한이 있겠어? 이거 오빠가 제일 잘 알 거 아니야! 이제 좀 납득이 돼?
저게 맞아.
말해봐.
뭔데? 뭔데 왜 안 보여주는데?
전, 저 누워있는 거 나야? 너 정말 미쳤구나.
지켰어.
아카자야. 아카자요.
근데 어제가 생일지 딱 오십일분 걸렸으니까 오늘 오빠한테 다시 붙었을 거야.
아, 이거 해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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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잡아라. 아, 뭘 자꾸 붙였다 떼졌다. 슬라임이요?
우리 할머니 죽일 거라고! 이렇게 죽일 거라고!
내가 뭐 하면 되는데?
내 말 잘 들어요.
알려줘. 왜 지들끼리만 알아? 나 뭐 시청자 아니야 난? 오메 씨. 왜 그럴까? 저거 쟤 누군데 그러면?
나라고 뭐 당하고 있을 줄 알았어?
아, 저거 아랫집이야? 아, 뭐 하는 거야?
난 몰라 난 몰라 천번만 번.
아니, 쟤가 귀신이야. 다른 게 귀신이 아니야.
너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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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리고 돌리고
아빠! 제발 그냥 가. 안 그러면 내가 죽어. 진혁이가 죽고! 아빠!
돌리고 돌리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대답해. 이래도 안 될 거냐고!
뭐? 아, 돌리지 좀 마, 제발. 아이, 제발, 제발 저거 뺏어. 제발 뺏어.
왜 그래 진짜!
동감.
알았다고 미친년아. 가면 되잖아. 딸, 아빠 간다.
막아야지, 막아야지. 어, 씨, 깜짝이야.
진짜 갔어.
잔다.
아, 아 진짜 이게 한 시간 반이어서 막 긴 영화도 아니었거든요? 아, 근데 정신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 뭐 말할 힘도 없네. 끝!